자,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여러분들 두 번째 또 시간이죠. 아이드라이브 컴팩트 오늘 하고 또 동급 또 이 사양의 킥보드를 가지고서 오늘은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limit을, 법적 제한 limit을 풀겠습니다. 풀고 테스트를 해볼 거예요. 자, 오늘 아이드라이브 컴팩트와 그 다음에 아이드라이브 컴팩트에 맞먹는 동급의 여러분들 킥보드를 함께 할 테니까, 자, 그러면 오늘 바로 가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기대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 제가 이렇게 한 것도요, 제가 주행하는 거 바로 보여드리고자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일단 제 것도 가도록 할게요. 그러면 예, 아이 뭐야 이렇게 막 여기 모니터에 침이 막 튀었네. 아, 진짜. 그래요. 침 튀길 정도로 여러분들에게 궁금증을 해결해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로 여러분들, 우리 사장님하고 저하고 신체 사이즈는 키밖에 없어요. 거의 뭐 근데 한 키로수 차이 나도 한 10kg도 안 날 것 같고 하니까 일단은 우리 사장님이 아이드라이브 컴팩트로 먼저 가고 나는 이제 동급 킥보드로 함께 하겠고요. 한 번 더 테스트할 때는 제가 아이드라이브로 해갖고 또 그 소감을 컴팩트로 해갖고 타서 소감을 이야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만 기다려 주시고요. 출발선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기어 3단에서 여러분들 함께 하도록 하겠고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limit이 풀려 있는 상태입니다. 예. 자, 그리고 전문가의 손길을 탔기 때문에 여러분들 절대 개인적으로 하시면 안 돼요. 자, 그러면 준비. 자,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드라이브 컴팩트와 그 다음에 동급 킥보드 사양의 두 대의 대결입니다. 준비, 시작, 출발. 오! 야, 확실히. 야, 그러네. 아, 이게 limit이 풀린 거예요? 어이, 아, 이상한데? 아, 이게 limit이, 내가 봤을 때 limit은 이거 풀리는 거 보면 <laughs> 언덕에는 소용이 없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평지에서의 효과를 발휘하는 건데, 아, 어렵네요. 역시 아이드라이브 컴팩트, 아, 빨리 올라옵니다. 예. 자, 이제 내려가서 바꿔갖고 한번 타보도록 할게요. 아, 지금 근데, 내려갈 때는 엄청난, 와, 여러분들, 지난번하고 달라요. 근데 내려갈 때 엄청나게 속도를 받는데 올라갈 때는 별 그런 걸 못 느끼겠네. 보니까 힘을 내가 그래서 모르겠는데, 하여튼 이번에 이제 바꿔서 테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인적으로 아이드라이브 컴팩트 조금 사이즈가 큰 부분이 없잖아 있는데도 불구하고 성능이 올라가는데 좋네요. 예. 자, 마찬가지로 3단으로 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출발! 아, 소리는 달라. limit이 풀려서 그런지 소리는 다른데, 예예.
확실히 컴팩트가 조금 힘들지만은 올라가고 있습니다. 저 지금 다리를 안 내리고 있어요. 안 내리고 있어요. 지금 경사도가 한 20도 정도 되는데 올라왔습니다. 아, 지금 역시, 아, 우리 사장님, 야, 이제 올라오시네. 제가 봤을 때는요, 아이드라이브 컴팩트 신형이라 그런지 차이점이 나는군요. 예, 그렇습니다. 자, 일단 등판 limit을 풀고 올라왔는데, 제가 봤을 때는 등판 관련돼서는 limit을 풀든 안 풀든 그건 중요한 게 같지가 않아요. 예, 보니까 이제.